안녕하세요. 홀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메뉴는 십자화과 채소인 컬리플라워로 만드는 스프입니다. 컬리플라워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채소 중 하나예요. 흰색, 보라색, 주황색 등 다양한 색깔을 뽐내는 컬리플라워는 그 자체가 꽃송이에요. 컬리플라워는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채소는 아니죠. 겨울인 11월에서 3월까지가 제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즘 먹으면 딱 좋아요. 비타민 B, C, K, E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항암, 항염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브로콜리처럼 고유의 냄새가 강하지도 않고 색상과 질감이 부드러워서 비건 식단에 크림으로 활용하기도 좋아요. 오늘 만들 스프도 컬리플라워밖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크리미한 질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쁜데 맛있기도 한 컬리플라워로 만드는 스프 함께 만들어 볼까요? 우선 컬리플라워를 손질하는 법을 알아볼까요? 컬리플라워를 감싸고 있는 잎을 하나씩 떼주세요. 그리고 칼로 줄기 부분을 하나씩 잘라줍니다. 큰 꽃송이에서 작은 꽃송이들이 떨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잘라줍니다. 컬리플라워 스테이크를 만드는 경우 꽃송이를 하나씩 자르기보다 큼직하게 하나로 자르기도 해요. 가끔 자르다 보면 갈색 점이 표면에 보이기도 하는데 이건 컬리플라워가 오래됐거나 햇볕을 많이 받아 산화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냄새가 심하거나 물컹하거나 그러지 않으면 먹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작은 꽃송이로 자른 컬리플라워를 이제 세척해 볼게요. 컬리플라워는 브로콜리처럼 세척이 어렵진 않아요. 식초를 넣은 물에 컬리플라워를 잠시 넣어두었다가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헹궈서 벌레나 이물질을 제거해주세요. 컬리플라워를 잘 손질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스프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유기농 양파 반 개를 썰어주세요. 그리고 달군 냄비에 올리브유를 살짝 둘러줍니다. 자른 양파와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 볶아주세요. 양파가 부드러워지고 색상이 갈색빛이 돌 때까지 중약불에서 5분가량 볶겠습니다.
볶은 양파와 마늘은 스프의 단맛과 향을 내는 역할을 해요. 충분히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컬리플라워 반 개를 넣어줄 거예요. 저는 큰 컬리플라워 한 통 기준으로 반만 사용했습니다. 2, 3인분 스프 기준입니다. 컬리플라워와 양파, 마늘이 잘 섞이도록 1, 2분간 좀 볶아줄게요. 그리고 물이나 채수를 컬리플라워가 잠길랑 말랑할 정도로 부어줍니다. 그냥 물을 넣어도 좋지만 채수를 넣으면 맛과 풍미가 확실히 깊어져요. 이제 뚜껑을 닫고 컬리플라워가 충분히 익을 때까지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저는 한 10분가량 끓인 것 같아요. 뚜껑을 열고 컬리플라워를 숟가락으로 눌러봤을 때 가볍게 쑥 들어가면 잘 익은 겁니다. 다 익으면 불을 끄고 하이스피드 블렌더로 통째로 넣어주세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이렇게 그냥 갈아도 되지만 볶은 아몬드나 볶은 호두 또는 캐슈넛을 한 줌 넣어 갈아도 좋아요. 크리미한 질감에 고소한 맛이 추가됩니다. 오늘은 그냥 견과류 없이 컬리플라워만 넣어 갈아보겠습니다. 컬리플라워만 들어가도 산뜻하고 크리미한 맛이 일품이에요. 핸드블렌더로 갈 수도 있지만 고운 질감의 크리미한 스프를 만들려면 하이스피드 블렌더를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충분히 갈아졌으면 이제 스프 그릇에 담아보겠습니다. 색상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스프 위에 건조 파슬리를 뿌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둘러줍니다. 취향에 따라 다른 허브를 넣어도 좋고 견과류를 다져 올려도 좋으며 빵이나 크래커와 함께 서빙해도 좋지요. 다른 특별한 재료도 없이 컬리플라워 고유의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는 재료 중심의 메뉴. 건강하고 따뜻한 컬리플라워 스프로 행복한 식사 시간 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여러분의 홀섬한 식사를 응원합니다.